안녕하세요. 여러분들도 재벌이 될수 있는 재벌 코인의 진도준입니다. 자, 영상 녹화하는 시간 5월 1일 근로자의 날이죠. 자, 여러분들 잘들 쉬고 계셨나요? 자, 벌써 새로운 5월달이 시작이 됐습니다. 자, 이번 달, 어, 첫 번째 급등 중고 공개에 앞서서, 어, 지난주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오픈하면서 시작해볼게요. 자, 위쪽에 4월 22일, 지난주 화요일 날, 1빅 17%, 아크릴 17%, 자, 그리고 바로 이어서 블라스트 7%, 메탈 7%, 그리고 25일 금요일이죠. 앱더스 14%, 이뮤터블렉스 9%, 스택스 19%, 자, 수익 코인은 무려 30% 수익, 자, 마지막 26일 토요일에 웨이브 7% 수익까지, 자, 지난 한주 동안 무려 9개 종목만으로요. 어적 130%에 육박하는 누적수익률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챙겨간 겁니다. 자 이번에도 저렴 있고 따라와 주신 분들 이러한 급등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 이렇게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는요. 더 많은 급등 종목들 잡아드리면서 지금 보시는 수익률 꾸준하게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어, 이어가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께서 혼자 투자하기 어려우신 분들은요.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테니까요. 고정 댓글링크로 빠르게 입장하세요. 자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께서는 채널 성장에 도움이 되는 여러분들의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정수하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소한요 어, 제가 잡아드리는 타점과 대응법 받아가실 경우에 자 여러분들에게 무조건 이득, 이 도움이 되는 정보만 담아드리고 있으니까요 빠르게 들어오셔서 오늘도 도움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각설하고요 오늘의 급등 코인 바로 에징의 리플 XRP 가지고 왔습니다. 자, 사이클이 상당적으로 굉장히 긴 호, 긴 흐름을 가져가고 있는 코인이만큼 현재 굉장히 유의미한 흐름이라 급하게 좀 가져갔습니다. 자 영상에서는 항상 어, 쉽고 짧게 제가 요 핵심 포인트만 짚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번에도 짧은 영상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요 미리 그 4개의 가로줄 이렇게 보이실 텐데요 자 요것들은 아, 과거보다 상당량의 매물들이 쌓이면서 형성이된 주요 매물대들로 강력한 지지선 혹은 저항선의 역할을 하는 요런 구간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중요한 구간이죠 자 우선 리플은요 작년 11월 요 구간이죠 자, 정말 1000원 아래 600원대에서 지속적인 횡보를 보여주다가 이 작년 11월부터 올해 1월 중순까지 엄청난 상승렐리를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러다가 요 구간이죠 요기 1월 중순경부터 이 수개월간 긴 하락세를 요렇게 이온 모습입니다 이달 초에는요 제일 아래쪽 매물대 자요 구간을 이탈을 하는 모습이 나왔지만 4월 7일 저점을 기준으로 단기간에 회복을 하면서 현재는 해당 매물대와 하락 추세선 위쪽으로 상방 돌파에 성공한 모습입니다. 자 동시에요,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빨간색 5일선, 이 주황색 2 1선 5일선과 2 1선 여기죠. 자이 단기 이평선들의 골든 크로스 시그널이 나오면서 이 상승 추세에 더 강한 힘을 실어주는 모습이었고요. 자이 부분은요 추세 반전의 시작점이 될수 있는 구간인 겁니다. 자 지금요 6 1선의 돌파 테스트가 나오고 일시적인 눌림이 나오고는 있지만 5일 이평선에서의 지지를 받아주고 있기 때문에 추가 하락 가능성보다 자, 이 구간에서 딛고 올라갈 가능성이 월등히 높은 구간인 겁니다. 자, 그리고 더군다나 빨간색 5일선과 노란색 61선, 이이평의 간격이 굉장히 좁아졌죠 자, 그렇다는 거는 빠른 시일 내로 골든 크러스가한 차례 더 나오게 되면 이 중단기적인 상승 모멘텀을 가져갈 가능성이 월등히 높아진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는 이 리플 XRB죠. 자, 조만간 이 확고하게 상승 추세로 전환을 하며 이 본격적인 우상향 레벨를 시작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따라서 제가 보고 있는 관점, 어, 제 개인적인 관점으로는요. 자, 현재 상승 추세를 꾸준하게 이어가며 지지 반등이 나와주면 3,400원 주요 매물대 돌파를 하고 난 다음에 3,800원 매물대까지 무조건 상승 나올 거라고 보고 있고요. 자, 해당 매물대를 뛰어넘게 되면요. 어, 뚜렷한 저항대가 존재하지 않는 어, 4,700원 매물대까지의 엄청난 상승 랠리를 무조건적으로 보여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시죠? 지금 현재 XRP, 미국에서는 ETF 승인까지 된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관이라든지 대형 고래들의 유동성이 지속적으로 들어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오늘의 XRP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새로운 5월은 강력한 상승장이 펼쳐질 전망이기 때문에 지난달보다 훨씬 더 높은 수익률로 우리 구독자 들과 함께 이어나갈 예정입니다. 자 이처럼 꾸준하게 우승하는 계좌를 함께하실 분들은요자100% 무료 정보방으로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세요자 앞으로 급등설 다양한 코인들의 타초과 대응법까지 어, 전부 다 실시간으로 어, 라이브로 받아가실 수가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만 잘 눌러주시고요. 앞으로 저와 함께 이런 안정적인 수익, 꾸준하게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리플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